요거는 미세전류기고요. 두피 관리하는 거예요. 아침에 두피 관리, 자기를 사랑하는 시간. 케이케이 깍깍이님, 굿모닝. 와, 좋은 아침이에요. 꽉꽉꽉꽉꽉꽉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케이케이 꽉꽉이님은 건행품 감사. 케이케이 꽉꽉이님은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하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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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케이케이 꽉꽉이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케이케이 꽉꽉이님 채널에 꽉꽉이 고양이를 제가 봤어요. 유튜브 채널 제가 방문해서 봤는데 너무 귀여웠어. 할 말이 없네. 해줄 말도 없네. 여러분들 케이케이 꽉꽉이님 채널에 한번 놀러 가보세요. 고양이가 있는데 고양이 이름이 꽉꽉이래요. 꽉꽉이. 정말 정말 귀여워요. 여러분들 나중에 유튜브 채널 케이케이 꽉꽉 검색해서 한번 들어가 봐요. 고양이가 있는데 굉장히 귀여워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들 꼭 한번 놀러가서 보세요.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영상 보는 내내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어, 댓글도 하나 남겨놓고 왔어요. 아시겠죠? 너무너무 재밌는 케이케이 꽉꽉이님 꽉꽉이 잘 보고 있습니다. 과-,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 올려주셔서. 어, 소연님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소연, 소연, 소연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소연님은 건행품 감사. 소연님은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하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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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소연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어, 어머머, 저도 사랑해요. 어, 정말 저도 사랑해 주실 거예요? 너무너무 사랑해요. 고마워요. I love you. Hi everyone. 어, welcome to my YouTube channel. Thank you. I love you. Happy day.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최고. 소연님 최고. 고마워요. 사랑해주셔서. 사랑한다고 말해줘서 고마워요. 어, 판다 도마뱀 로블록스 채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어, 투판다. 네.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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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판다님은 건, 행, 품, 감, 사. 판다님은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판다님, 하트 뿅, 뿅뿅, 뿅뿅뿅뿅뿅뿅, 뿅, 뿅뿅, 뿅뿅뿅뿅뿅뿅. 판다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